브로콜리를 잘 삶기만 하면 이렇게 식감 좋고 맛있는 야채이구나를 알게 돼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에게도 적극 추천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물이 끓게 되면 넣기 전에 옆에 이렇게 차가운 물이라든지 얼음물 살짝만 준비해 가지고요. 브로콜리 한 번에 다 넣고 봉오리들을 잘 잠기게만 해가지고요. 이 상태에서 이십 초만 하시고 꺼내시면 됩니다. 얇은 것들은 먼저 꺼내셔도 돼요. 이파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봉오리 얇은 것부터 꺼내시면 됩니다. 채로 한 번에 꺼내셔도 되고요. 그리고 줄기만 십오 초 정도 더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볼 준비하시고요. 물기 잘 빠진 브로콜리 넣으시고, 브로콜리에 물기가 많아버리면 드레싱이 다 흘러버리기 때문에 최대한 물기를 잘 빼주시는 게 좋고, 키친타올로 한 번 더 빼주시면 더더욱 좋습니다. 두부 드레싱을 다 넣어주시고, 이렇게만 봐도 색감이 지금 엄청나게 이쁜 것 같죠? 여기에 저희 마늘, 마늘 오일이랑 마늘 싹 넣어주시고, 와, 진짜 너무너무 이쁜데 색감이 진짜 화려한데요. 여기에 파르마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를 일 큰술에서 이 큰술 정도 갈아서 넣어주시고요. 좋아하시는 분들은 넉넉하게 넣으셔도 돼요. 아, 지금 눈이 내리는 것처럼 진짜 이쁘네요. 그리고 한번 잘 비벼주시면 됩니다. 향이 진짜 좋습니다 지금. 그리고 한번 비비신 다음에 그 다음에 계란을 넣으세요. 이렇게 익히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 분에서 십 분 익히시고, 이 정도로 익히고 싶으신 분들은 십이 분 정도 익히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접시에 이렇게 담아주시면 됩니다. 완성이 됐습니다.